홍천의 한 교회에 머물던 대전의 IEM 국제학교 학생 등의 코로나 집단 감염과 관련해 홍천 주민 200여 명에 대한 집단 검사 결과 오늘 주민 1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방역당국은 교회에서 수십 명이 열흘가량 집단 합숙을 했는데도 이를 까맣게 몰랐습니다. 보도에 임서영 기자입니다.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발생한 홍천의 한 교회입니다. 예배당 뒤편에 샤워실까지 갖춘 숙소가 마련돼 있습니다. 이번에 확진 판정을 받은 대전 IEM 국제학교 수련생 40명은 이곳에서 이달 16일부터 열흘 정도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 방역당국의 현장 점검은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이 교회 목사는 12월 두 차례 주말 현장 점검과 우편을 통한 방역 협조 공문을 받았을 뿐 이달에 현장 점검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관할 군청은 점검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 종교시설 현황 파악이 쉽지 않고 모든 종교시설을 매주 방문해서 조사하는 건 어렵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점검을 나가더라도 기도시설을 중심으로 점검을 진행하기 때문에 이번처럼 숙소 등 별도의 공간까지는 확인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거기까지는 미처 생각을 못하죠. 공무원들도 점검을 예배당 중심으로 점검을 합니다.
현재 수련생들과 접촉한 이 교회 교인도 코로나에 감염됐고 확진자와 동선이 겹치는 주민들에 대한 추가 검사도 남아 있습니다. 홍천군은 해당 교회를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고발하는 한편 검사비와 감염자 치료비 등에 대해 구상권 청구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임서영입니다.